오늘은 생리 이틀째여서 컨디션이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첫날보다는 낫기 때문에 웨이트를 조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깨 운동과 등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자! 김치집이야, 할머니. 어? 김치집이냐?
아, 다, 다 어떤 집에 가면 다 김치지 뭐. 김치가 있어야 밥을 먹지. 김치 없으면 밥 먹을 수 있.
등을 펴야 돼, 할머니. 여기서 딱 티가 나, 그게. 척추를 딱 펴고 이 뼈를 어, 등을 더 근육을 써서.
초롱이가 좋아하는 건 순두부찌개. 오늘 두부조림을 안 했어. 감자조림. 그리고 불고기 좋아하거든.
응.
초롱이가 좋아하는 것만 한 거야.
응.
거의 우리는 수저를 또 이렇게 놔서 먹어. <laughs> 한 끼를 먹어도
응.
이렇게.
응.
밥도 잘 안 해 먹어.
누르면 여기 안에 앨범에 제 사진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냉장고를 사드렸기 때문에 여기에 적혀있고, 여기는 동생이 와서 새우버터 요리를 해줘서 엄마가 고맙다고 적어놓은. 저희 집은 막내가 요리를 잘해요. 저는 먹는 걸 잘하고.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됐어. 할머니 뭐 할머니 거 이제. 순두부찌개는 삼백육십오 일 먹어도 안 질려.
삼두, 순두부찌개가 맛있어.
응. 네, 할머니.
진짜 너무 빨리 먹어. 그래서 자꾸 배가 나오나 봐.
응. 응. 천천히. 아니면
응.
티비를 보면서 먹거나. 근데 어릴 때는 티비 보면서 먹으면은 많이 혼났는데, 음, 보니까 제가 좀 잘하고 있던 거더라고요. 티비를 보면서 먹었던 건. 그러면은 삼촌이 맨날 제가 밥을 먹다가 티비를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은 밥을 이 밑으로 이렇게 숨겨놓으면 내가 응? 응? 맨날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삼촌이랑 맨날 내 밥 어딨어?
와, 맞아.
이러면서 삼촌한테.
넌 기억도 잘한다, 야.
응. 난 아직도 맨날 기억나, 그게.
음, 저기 뭐지? 당근하고
응.
쓸어가지고 조금씩 깨물어 먹어.
아, 너무 더웠기 때문에 우리 집은 밥그릇이 작아서 두 그릇을 먹어야 돼. 아, 맛있는데 씨를 바르는 게 귀찮아서 그냥 먹으면 응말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다 빼고 먹어야 돼. 어, 배불러. 할머니 이거 기억나? 내가 어릴 때 할머니 운동하라고 만들어준 거?
응,
이거?
응,
내가 이때 내가 트레이너가 될지 몰랐잖아.
응.
어? 근데 운동하는 걸 만들어줬잖아, 할머니한테.
맞아. 맞아. 이거 보고 하라.
어. 이때는 근데 트레이너가 될지 몰랐는데 중학생 때 만든 건데 할머니 운동하시라고 그래서 직접 제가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 이런 거 사가지고 여기다 만들었고, 시력이 좋아지게끔 eye soft zone 이거를 해가지고 이걸 쳐다보고 있게끔 하게 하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똘똘했던 어린 초롱이네요. 이게 자격증들이 이렇게 창고에 처박혀 있을 게 아니긴 한데 이렇게 하나하나 공부를 했거든요. 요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책으로 정리를 해서 이천십삼 년, 십 년 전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때 책을 보고 그 책에서 제가 제 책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음. 설명을 어떻게 하면 회원들이 이해하기 좋을지 이 동작 잘라서 붙이고 이런 식으로 동작들을 하나하나 다 정리해서 티칭하려고 준비를 했었죠. 하고 어후. 아니 와보니까 오랜만에 비밀 상자들을 오, 꺼냈는데 이거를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어, 무거울 텐데.
나는 힘이 세니까.
이게 자격증이나 어, 세미나 들었던 것들이나 기록들, 저의 기록들을 책상에 꽂아놓기엔 너무 무거워져가지고 이제 좀 오래도록 안 보는 건 박스에 넣어놨는데 오랜만에 정리를 하려고. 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던 거였는데? 이게 여기 있네요. 옛날 돈. 근데 이거는 제가 오십 년 뒤에 저의 딸에게 물려주려고 <laughs> 간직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엄청 큰 가치가 될 거기 때문에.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아기도 없지만 <laughs> 미래에 태어날 딸에게 줄 선물이고요. 한 노트에 이렇게 열공했던 흔적들로 열심히 하고 저는 이제 체육학과에 입학을 하게 돼서 덕성여대로 가게 됐고 거기서 정말 이제 좋은 동기들도 만나고 이제 사 년 동안 다니고 졸업을 한 다음에는 내가 뭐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일단은 자격증을 많이 따야겠다. 그 거기서부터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 졸업을 할 때 그래도 내가 전공 관련해서 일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저는 요가 자격증을 취득을 했거든요. 스무 살이었어요, 제가 그때. 스무 살 이제 여름 방학 때, 음, 그때부터 이제 운동 관련 자격증. 그때가 이천십이 년이었고, 그때 이제 이 공, 이 책이 처음 제가 요가 수업 배웠던 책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사나들과 뭐 해부학을 같이 엮어서 이렇게 배웠던 책이었고, 또 있죠. 이게 해부학 책. 이런 식으로 이제 뼈들. 그래서 해부학을 사실 대학교 이 학년 때 전공 수업에 해부학이라는 삼 학점짜리 중요한 과목이 있었는데 그 전부터 사실 배우긴 했어요. 저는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 써야 되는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이때 먼저 배웠던 게 조금 도움이 됐었고, 여기 안에 저의 자격증들 꾸러미거든요. 이것들이. 이제 십삼 년에 취득을 하고 요가 지도자 자격증을 얻었습니다. 사실 자격증 취득을 한다고 해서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어가지고 이제 요가 자격증을 따고 나서 제가 수업을 해야 되는데 사실 자격증을 딴 것과 요가 수업을 하는 거랑은 정말 완전히 다르거든요. 처음에 제가 어떻게 연습을 했었냐면 덕성여대에 있는 유치원이 있어요. 교내 임직원분들의 자녀분들이 다니는 유치원인데 그 유치원에 있는 임직원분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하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스무 살 때. 그래서 이제 빨리 열심히 이 위치에서 내가 잘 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연습을 시작합니다. 그때 했던 게 이렇게 하나씩 그냥 동작들, 아까 보여드렸던 노트에 적었던 것처럼 동작들을 하나하나 쓰고 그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쓰는데, 지금은 그냥 오십 분 수업하세요 하면 할 수 있지만 그때는 오십 분 동안 내가 어떻게 말을 하지? 정말 앞이 안 보이고 진짜 깜깜해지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이제 수업마다 하나하나 다 적었어요. 볼펜으로, 수기로 여기 무릎 꿇고 앉으셔서 숨 마시면서 척추 끌어올려주시고 내쉬는 숨에 뭐 어떻게 해주시고 하면서, 그때는 굉장히 애기 사운드였거든요. 그래서 슬래시 그으면서 숨 쉬는 것도 조금 연습하고 어, 좀 진짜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는 실력이 없고 제가 경험도 없기 때문에 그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서 정말 이렇게 필기하면서 외우면서, 그리고 초창기 때는 이 페이지를 수업하는 곳 한쪽에 놓고 까먹어서 막 달려가서 살짝 이렇게 보고 오기도 하고, 그때 제 첫 수업을 들어주셨던 그 요가 수강생 분들께 지금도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학년이 되면서 또 이제 자격증 준비를 했던 게 바로 필라테스였어요. 진짜 치열하게 했어요. 학, 아침에 여덟 시 반까지 가서 저녁까지 월화수목금을 매일 학교처럼 가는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래서 취득했던 게 이렇게 재활, 매트 재활 자격증이랑, 그리고 이쪽에 얘는 기구 재활 자격증, 이렇게 두 가지 다 방학 때 취득을 하고, 이때도 재활 쪽으로 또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차피 요가에서도 해부학적인 걸 또 배웠었고, 그 다음 학교에서도 또 해부학을 배웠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아, 세 번째로는 또 필라테스에서도 해부학을 하면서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이구나 많이 깨달았고, 처음에 공부할 땐 진짜 사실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냥 외우기만 했거든요. 근데 조금씩 이해가 되면서 공부를 하니까 아주 조금씩 재밌어졌던 때, 필라테스를 강사 취득을 할 때에는 또 취득을 했던 게 이제 국제 자격증이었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국내에 나라에서 지어줄 수 있는 자격증이 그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그 자격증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걸 더 취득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국제적으로도 좀 인증받을 수 있는 걸 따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엔에스씨에이 씨피티랑 nasm 씨이에스 이렇게 두 종류가 그 당시에는 좀 교정운동 쪽 그리고 또 퍼스널 트레이닝 쪽으로 유명한 국제 자격증이었거든요. 한 권이 이만해요, 책이. 그래서 피곤하면 그거 좀 베고 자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책이었거든요. 그 책을 공부할 때도 또 저만의 노트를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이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 제가 작은 책을 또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식으로 중요하게 아이고, 포인트를 잡으면 좋을까. 코-, 열심히 해도 코피는 안 났지만 한 번, <laughs> 한 번도 인생에서 코피가 나본 적이 없어서 코피는 안 났지만 그래도 정말 코피 날 정도로 열심히 했던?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취득했던 진짜 비장의 자격증. 짜란! 한라산 <laughs> 등산 자격증.
한라산 정상에 올라가 보고 싶었는데 그걸 성취하니까 이렇게 인증서를 주시더라고요. 아, 이날 좋은 아침 방송도 찍었어가지고 그 대본과 함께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같이. 그때 썼던 대본과 함께. 바로 그 삼 분 운동입니다.
삼 분 운동.
네, 저희가 먼저 운동을 하기에 앞서서 박일준 씨와 백이성 씨가 평소에 어떻게 걸으시는지 한번 제가 체크를 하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어, 평소에 어떻게 보면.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바로 이제 호텔로 취업을 하게 돼요. 그전에는 이제 필라테스, 요가, 그리고 지엑스 수업들 위주로 계속 수업을 했었고, 앞쪽에 앞서 보여드렸던 이런 개인 뭐 교정운동 자격증이라든지 보디빌딩 그런 것들로 취업을 해서 이제 호텔 면접을 보게 됐었고, 그 면접에서 이제 운이 좋게도 합격을 해서 그 안에서 팔 년 정도 이제 레슨을 했어요. 레슨을 하면서 제가 이제 도전을 했던 부분이 바로 대회인데요. 피트니스 대회. 앞쪽에서는 사실 거의 이론적인 요소들의 요소를 채우려고 노력을 했다면 그 이후부터는 조금 더 운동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그쪽도 좀 더 깊게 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몸을 만들어보고 선수 생활을 해야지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됐어요. 호텔에 입사를 한 이후에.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 이 상장은 위촉장이어서 비키니 대회에서 심사위원 활동을 했던 그 위촉장이고요. 그때 한 번쯤 이제 대회를 뛰면서 어, 나도 언젠가는 이제 심사위원 자리에서 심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심사위원 역할도 그래서 해보게 되고, 그리고 또 새롭게 했던 부분이 바로 엠씨였어요. 그때 처음 이제 되게 다양한 피트니스 종목에 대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이 운동선수로서 활동도 하면서 심사도 봐보고 이렇게 대회 진행도 해보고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해봤던 게 이제 돌아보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첫 대회를 뛰면서 이제 처음 혼자 준비해보다 보니까 어려운 게 되게 많았는데 또 반대로 뭘 모르니까 그냥 막 어떻게 닥치는 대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서 첫 대회를 그렇게 시작으로 선수 생활도 이제 해보고, 제가 방에 제 선수 생활의 흔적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처음 상을 받았을 때는 엄청 애지중지하게 <laughs> 거실에 모셔놓고 그랬었는데 지금 한쪽 방 구석에 자리 잡고 있지만 더블유비씨라는 대회에서 전체 그랑프리를 하고 첫 대회인데 너무 운이 좋게도 스포츠 모델도 일 등을 하고 비키니도 일 등을 해서 여기 일 등 트로피도 받고, 이게 이제 각각 일 등 트로피거든요. 이게 비키니, 이거는 스포츠 모델. 그때도 또 운이 좋게도 이렇게 엠브이피를 타서 이때 처음으로 제가 다이아몬드가 박힌 반지를 받았어요. 절대 반지라고 해서, 잠시만요. 절대 반지. 슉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제가 다른 대회를 그 해에 나가서 여기 또 이제 비키니 머슬바디 코리아 챔피언십에서 또 일 위를 하고 비키니 부분 숏, 그리고 이건 또 이게 진짜 상이 멋있어요. 이게 피트니스 숏 진짜 무겁거든요, 이게. 그리고 거기서도 또 제가 그랑프리를 운 좋게 이제 할 수 있어서, 으아, 이거 진짜 무거워요. 진짜 거의 무기. 이것도 엠브이피 그랑프리에서 받았던. 근데 이때는 상금도 그 자리에서 현금으로 백만 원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돈으로 제가 라스베가스를 가고 아시아 그랑프리를 뛰고 몬스터짐 뛰었던 대회 비키니를 마쳤답니다. 그 백만 원으로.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바로 작년 대회를 또 출전을 정말 오랜만에 이천십팔 년으로 마지막이었던 대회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씨엔이란 대회를 나가게 돼요. 내추럴 보디빌딩. 그 대회에서 또 감사하게도 일 등을 하게 돼서 거기서 또 프로까지 따게 되면서 더블유비씨에서도 프로를 따고 여기 아이씨엔에서도 프로를 따고 즐거운 이제 작년, 사실 안 즐거웠나? 네, 열심히 살았던 이천이십이 년이었습니다. 정리. 다음날 레슨에 대한 것들을 다 정리를 해놓고 수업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그런 기록들이 사실 진짜 많아요. 이것도 거의 아마 육, 칠 년? 칠 년 정도 모아놓은 자료들인 것 같아요. 이게 다. 이렇게 모아놓고 약간 좀 더 리뷰하기도 하고, 이 책을 보여드리다가 갑자기 얘기가 많이 길어서 박스까지 여기 다 꺼냈는데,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트레이너를 한다든지 체육학과에 진학할 거라 생각 아예 못했거든요. 이때 중학생이었나? 제가 아마 초등학생인가? 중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중학생. 진심으로 책을 만들었던 거 보면은 이쪽으로 갈 운명이었나? 운동 쪽으로 갈 운명이었나 싶기도 하고, 할머니를 위해 만든 이 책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는 지금까지 했던 정말 경험들, 이 트레이닝 했던 다양한 방법들, 그런 것들로 많은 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고 따라하기 좋은 그런 동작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십 년 넘게 이쪽 일을 하고 정말 이거밖에 안 했거든요, 저는. 운동 말고는 사실 해본 게 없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한나에 이렇게 몰두했던 그 장점을 또 살려서 많은 분들께 도움되는 운동 채널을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살아왔던 그 지난 시간들은 사실 하나에 집중을 해서 끝까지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한 건데, 꾸준히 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새 십, 십여 년이 훌쩍 흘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야 하는 방향성이 너무 중요해서 제가 새로운 지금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경험들과 또 공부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이해하기 쉽게 앞으로 잘 설명해 드리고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난 너무 어색하다. 카메라는 어려워. 오프라인에선 자신 있는데. 아, 괜히 꺼냈어. 이거 언제 다 정리하지? <laughs> 꺼낼 땐 재밌었는데. 좋은 기록들이다. 이런 다양한 기록들 안에 정말 많은 인연들이 있어서 또 그것도 생각이 나네요. 하나하나. 그리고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이미 전화가 와서 욕을 먹고 있어요.
What I'm feeling, maybe I just don't.
저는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갈게요. 안녕!
All alone. I'm all alone.